너 모든 게 너희한테서 시작됐어. 너하고 파피, 바로 너희가 모든 걸 망쳐버렸어.
아니
죽일 거야.
아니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. 어! 아 미친 뭐야 이거!
놀자, 놀자, 놀자.
대충 여기다 박아놓고 달려라 이제. 오케이. 인 뒤졌어. 갈려. 제발 좀 땡겨져라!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맨 위? 날 올려보내주시오. 난 이 세계를 구한 영웅이야. 잠깐만 잠깐만. 야 일단 일단 요거 여기까지만 할게. 여기까지만 금방 하고 끌게요. 잠시만요. 저기 아니잖아. 너 어떻게 갔었더라? 어? 반대쪽인가? 아하! <laughs> 진짜 아, 죄송합니다. 아, 금방 갈게요. 금방 갈게요. 아 진짜 죄송합니다. 금방 갈게요. 나 이것만 저장만 좀 빠르게 깔게. 보스전으로 써서.
보스전보다 지금이 더 쫄깃해.
아 쫄깃해. 빨리 가야 돼. 오케이, 이거 저장 됐고요. 이 차전 같은 거 없을 거 아니야. 일단 여기서 끌까? 아!
너!
아! 아! 아!
너와 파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!
어어 미안해. 어어어
아무도 못 믿어! 상냥한 목소리 거짓말이야! 거짓말쟁이다! 필요한 사람이 되고를 나아지려고 했어.
어어어어어어 어, 어, 빨리 가!
멍청하고 착하지 못해서 나
빨리 뒤져! 형 백 원이야! 어!
미안해.
자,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고 내일 나머지 마지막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아우, 성가셔 진짜. 자, 뱅정 렘바 다음에 오겠습니다.